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특히 인터뷰 같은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아, 일본어를 잘한다, 일본어 어떻게 공부했냐, 뭐 그런 얘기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어를 내가 어떻게 잘하게 됐는가에 대해서 오늘 주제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이렇게 만났는데, 일본어 할 줄 알아요?
조금 할 줄 알아요, 저는.
네, 할 줄은 압니다. <laughs> 복수 전공으로 저도 대화 정도만, 간단한 대화 정도.
일본어과죠? 사실 알고 보니까 제 대학교의 후배였어요. 학번 차이는 무려 <laughs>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 제가 보다가 컨텐츠가 재밌어서 <laughs> 이런 식으로 알게 됐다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잠깐 하게 됐습니다. 저도 일본어 부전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본 관련된 저는 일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어를 계속 하게 됐는데, 어떤 외국어를 할 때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생활 속에 익숙해지는 건데, 그러려면은 뭐 외국인 친구를 사귄다든지 사이버 친구라도 사귀어야 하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보는 게,
맞아요. 엄청 그것만 봐도 어느 정도 할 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일본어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에반게리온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거기 주제가를 진짜 거의 매일 달달달달 가사를 뽑아서 외우고 다녔어요.
잔혹한 천사의 테제.
<laughs> 그렇죠. 익숙해진다는 건 사실 반복이잖아요.
맞아요.
진짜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입으로 계속 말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나와버려.
맞아요. 이게 열리더라고요, 이게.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일본어가 조금씩 되는 순간이 오고 관심이 생기는 순간이 오는데,
저는 일본 드라마 도망가는 것이 때로는 뭐胸の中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일본어에 관심이 생기고, 네, 그렇게 됐죠.
<laughs> 일도 봤어요?
저는 1드는 한 편도 안 봤어요.
애니메이션 only?
저는 뭐 애니메이션 좀 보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여러 문화에 관심 있게 돼서 뭐 우타이테 정도?
그 단어가 나오는 것 자체만으로 이미 일반인이 아니야.
<laughs> 일반인이 아니에요?
<laughs> 저는 음악을 많이 들었어요. 그 당시에 90년대 일본 음악이 되게 좋은 게 많았어서 저는 자드라는 가수를 되게 좋아했어요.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
<laughs> 거의 생활처럼 듣다 보니까 가사가 이제 귀에 박히는 거예요.
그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맞아, 맞아.
예.
익어지는
왜냐면 흥얼거리다 보면 일본어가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가사 찾아보고 그 한자 같은 거를 히라가나로 계속 풀어서 써보는 연습하고 그러면 자동으로 외워져요. 근데 단점이 음악으로 일본어를 하면 생활 일본어를 배우기가 어려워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일드를 봤는데 IWGP라고 되게 유명한 일드가 있어요. 그 소설 원작인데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대학 가서 이제 일본어과에 부전공을 하게 되면서 일본어를 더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확실히 근데 일본 애니는 셋 다 좋아하는 거죠.
남들이 아는 지브리 영화라든지 신카이 마코토
음,
어?
작품이라든지. 어?
방금 뭐라 그랬죠?
신카이 마코토?
신카이?
신카이 마코토.
とても天気がいいです。これはいくらですか？ちょっと高いですね。お腹が減ってきた。やっぱり日本語って難しいな。
신카이 마코토.
와. <laughs> 처음 만났지만 이런 애니메이션의 힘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보러 갑시다. Go go.
갑시다.
아, 있다. 아.
태워안에 <laughs>
포토월 진짜 예뻐요.
도쿄는 아닌 것 같은데?
도쿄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신화가
신화가. <laughs> 네, 이제 들어가서 보려고 하는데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됩니다. 동영상 촬영은 안 됩니다. 근데 저는 미리 양해를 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 촬영을 할 수 있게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여기가 티켓이 되게 예뻐요. 이 티켓이 6가지 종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깔도 다르고 들어있는 손그림 같은 느낌? 그게 달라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또 6가지 베리에이션이 또 3가지가 있어서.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봅시다. 와, 입구에 왔습니다.
가명이에요, 가명.
아, 가명이에요?
신카이 마코토 가명이고 원래 다른 이름은 무슨 무슨 마코토인데 그 기억이 안 나네.
오, 잘한다. 아, 진짜? 왜 그런지 이유를 아시는 분들은 리플에 남겨주세요. <laughs> 야, Exhibition of 신카이 마코토.
어.
신카이 마코토 감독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오, 별의 목소리. 작품들 변천사 같은 게 쫙 있고, 오, <laughs> 개인 인생사? 그런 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사용한 프로그램까지 이번에 CC 너의 이름은부터 야, 저걸 쓰고 있어?
아, 그렇네. 아, 진짜 맥 프로에다가 아, 에펙 CC를 사용했다고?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35,000원 정도.
오, 한 달에 35,000 준다고?
연별로 끌으면 한 27만 원? 그 정도?
아, 지금
비싸다.
비싸요.
어도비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어.
<laughs>
밤하늘의 별, 초록 나무. 이 모든 것들은 지극히 정교하고 세밀하여 우리를 그 속으로 단숨에 빨려 들어가게 만들어버립니다.
야, 작품에 대한 마치 어떤 특수 공간에 온 것처럼 이렇게 펼쳐지는 느낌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곳은 신카이 마코토
오, 슈르륵 펼쳐지는 이 느낌이 오, 굉장히 멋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여기요?
제 직접 가본 데가 있어가지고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은 아름다운
아, 진짜? 어디 가봤어요?
그 도시로 딱 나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다니고 JR역 그 모습이 보이면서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거기 직접 가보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영상미로 관객, 그가 그려내는 빛은 깊은 아름다움을 끌어냅니다. 또한 그의 풍경 묘사는 마치 그 장소의 공기나 양상까지 전해주는 지극히
알고 보니까 우리 중에 가장 레벨이 높네. <laughs> 잘 데려왔네. <laughs> 아, 지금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작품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이 벽의 컬러가 달라요. 지금 여기는 별의 목소리인데 되게 이거 강추하는 작품이에요. 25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되게 부담 없이 볼 수 있어요.
맞아, 25.
콘티까지 전시가 돼 있고요. 그림과 한국어 멘트까지 장면 컷들이 이렇게 되게 예쁘게 촤르르르르르 나열돼 있습니다. 와, 봤던 사람들이면은 지금 느낌이 새로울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렸던 콘티들.
왜냐면 여기 일본어로 적혀 있으니까.
<laughs> 일본어로 적혀있으니까. 와, 여기 지금 보면은요, 신카이스 룸이라고 그래갖고 어떤 환경에서 이 별의 목소리를 작업했나. 본인이 유튜브 만드는 방보다 낫나. <laughs> 본인이 유튜브 어디서 만들어요?
저도 제 방에서 만들죠. 근데 나 저런 컴퓨터에서 소닉밖에 안 해봤는데.
소닉. <laughs> 구름의 저편 약속의 장소인데 여기는 작품에 대한 예고편도 이렇게 흘러나오고요. 이쪽이 넘어오니까 콘티 같은 것도 네,
업그레이드 되고.
그리고 이때부터
업그레이드 되고. 네.
업그레이드가 되고.
작화가 좀 많이 좋아졌대요.
야, 드디어 포토존이 나옵니다. 포토를 남겨야죠.
맞아.
하나, 둘, 셋. 오, 약속의 장소를 잃어버린 세상에서 그래도 앞으로도 우리는 살아간다. 일본어를 어떻게 해요?
일단은 약속구노 바쇼, 약속구노 바쇼 잃어버린 뜻이 뭘까?
오. <laughs>
와스레타.
오.
그거는 잊어버린인데.
약속구노 우시나우.
우시나우예요. 아. 분위기가 바뀌어서 초속 5cm. 와, 오, 이 야마자키 마사요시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이 작품의 주제가 알아요?
알죠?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One More Time, One More Chance라고 여기 나와 있네요.
네. <laughs> 맞아, 나 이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이 노래 진짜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이 노래 엄청 좋아해요.
그거를 지나보면은 이렇게 네.
첫 챕터 1에서 이 주인공이 어렸을 때
굉장히 그 중요한 장면의 배경이 됐던 거를 재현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나온 대사가 바로 이 대사, 바로 여기 있는
아무런 망설임 없이 그렇게 믿었다.
니혼고 주교 하지메마쇼. 언젠가 이츠까 다시 봅니까?
모릅니다.
그런 느낌이고 함께 이쇼니 사쿠라오 망설임 나이데 신지마시다.
<laughs> 마지막 그래도 비슷해.
소시테 신지마시다.
소신지다. 잘했습니다. <laughs> 오, 별을 쫓는 아이에 대한 거는 또 이렇게 오렌지색 빛깔로 지브리 느낌 나고.
토토로 색감도 있는 것 같고.
맞아, 나도 진짜 토토로 색깔이 생각났어.
네.
이런 식으로 실사를 얼마나 더 리얼하게 재현했나 볼 수가 있고, 그 옆에 와, 굉장히 큰 이 포토존이 있기 때문에 사진 찍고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저 갖고 오는 것도 큰일이었을 것 같은데, 제가 언어의 정원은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어요. 언어의 정원은 둘 다 봤어요?
네, 봤습니다.
네, 봤어요. 언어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신발을 맞춤 제작하기 위해 재주는 장면?
아
아, 발 재주는 장면?
그것도 괜찮아요.
딱 보니까 어떤 장면이었는지 진짜 생각이 납니다. 주제가 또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하타모토히로라고, 이 주제가가 뭐죠?
레인이라는 엄청 이거 듣기 좋더라고요.
레인이라는 노래인데
저는 영화 보기 전에 주제가를 먼저 듣고 주제가가 좋아서 이거 어디 주제가지 해서 찾아본 거거든요, 영화를.
아, 정말?
이거 원곡이 따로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예, 오에 센리라는 원래 일본에 되게 오래된 유명한 싱어송라이터 노래를 커버한 거예요.
커버한 거구나.
원곡도 들어보세요.
원곡도요?
애플 뮤직에 있습니다.
아.
<laughs> 발 재는 장면이 나오네. 여기 옆으로 가면은 대박 공간이 있습니다. 오, 바로. <laughs> 야, 오, 이런 식으로 비 오는 느낌이 나죠?
어머 이제.
마치 지금 신주쿠에 온 것처럼 그런 느낌을 경험할 수가 있게 해놨습니다. 이야, 이 사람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다. 사람 일본어로 뭐죠?
人.全然知らないですよね.
이게 진짜 섬세하게 마치 그 장면 속에 들어온 것처럼. 오, 여기를 지나오면요, 너의 이름은 코너를 이렇게 드디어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극장에서 저도 봤거든요. 다 봤죠?
네, 전 비행기 안에서.
저도 극장에서 봤어요.
일본 가는 비행기.
네.
저는 개봉날 본 것 같은데.
아, 개봉날.
처음 봤을 때 너무 재밌어서 한 번 더 봤는데 한 번 더 보니까 또 안 보이던 게 보이거든요. 한 번 더 봐도 괜찮더라고요.
되게 섬세하게 콘티 그림도 푸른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타임랩스 기법에 대해서 설명해놨네.
근데 보통 타임랩스를 되게 적재적소에 사용하면 되게 영상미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쓰기 때문에. <laughs>
<laughs> 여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제가 코너가 있어요. 이 레드윔프스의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이 주제가는 뭐였어요?
주제가?
なんでもないや
부르기가 힘든데.
노래방에서도 부르는 사람 많을 거예요. 이 노래는.
아, 진짜.
전전전세도.
아.
젠젠.
TJ 노래방 가시면 첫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에 이 난데모나이야랑 그 전전전세는 꼭 있어요.
<laughs> 아 진짜? 같이 있어요? <laughs> 진짜 여기는 리얼 사이즈 같은 피규어가 있다. 한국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됐던.
이 남자애는 도시에서 공부하는 애고 여자애는 이제 시골에서 공부하는데 이제 시험을 치고 같은 대학에 합격해서 만나는 장면이에요, 이거.
아, <laughs> 너무 잘 알아.
<laughs> 여기서 다 기억이 나네요, 이상하게.
아, 여기가 지금 마지막 공간 같은데 여기는 색이 없잖아요. 나만의 색을 칠해라 뭐 이런 전 느낌을 받아들였거든요. 스케치 존이에요 여기가. 8번에 16번이요.
8번 여기요. 16번 드릴까요?
오, 와, 이렇게 빛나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연필이 있어갖고 덧대서 그릴 수 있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이야, 오, 이야, 이 캐릭터는 뭐죠?
이건 언어의 정원에 나왔던 선생님, 그리고 너희 이름은에 나왔던 선생님.
선생님. 오,
배우 그렸는데도 약간 좀 많이 못 그렸네요.
오, 이거 괜찮은데?
아, 그래요?
오, 다 그렸어요?
네.
오, 이야, 이 캐릭터는 뭐죠?
이거는 자두 별을 쫓는 아이의 메인 캐릭터.
아, 오, 이야.
네.
보고 나니까는 기분이 어때요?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엄청 잘 돼 있더라고.
퀄리티도 괜찮고.
잘 돼 있어. 이 원작을 봤던 사람들이라면은 그 느낌을 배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은데 재밌게 봤습니다. 나오니까 이렇게 굿즈가 있는데, 오, 이거 좀 이쁘다. 쇼핑백인가 봐요. 이런 여권 지갑은 일본 입국할 때 보이면은 프리 패스겠네. <laughs> 아, 오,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뭐야, 근데 이게
오,
35,000원.
이렇게 나오네.
35,000원? 아, 근데 일본어네.
네, 모든 걸 다 보고 나왔습니다. 특별한 기회가 됐던 것 같고 또 이렇게 오늘 우리 사실 처음 만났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신카이 마코토 작품 하나로 연결이 돼서 볼 수 있었던 게 굉장히 특별한 기회였던 것 같고 촬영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요청을 해서 허가해 주신 이 주최 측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려요.
감사해요.
우리는 이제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이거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세요.
네.
おいしそう.
오이시소. <laughs>
아, おいしそう. 오.
응?
深い深い味.
맛있다고?
엄마.
그건 리얼하네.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짱녕입니다.
짱녕.
네, 짱녕.
저는 그냥 일반인 이창민입니다.
아, 창민씨.
네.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